아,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사 주차 업데이트로 금수랑의 계승인 낭랑이 확정이 됐죠. 낭랑이. 그래서 금수랑으로 한번 미리 보기 준비해봤습니다. 자, 우선 스킬 트리 한번 스킬을 좀 보면서 설명해 드릴 텐데, 우선 금수랑 같은 경우는 좋은 스킬이 진짜 많아요. 근데 일단 금수랑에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지금 많은 분들이 금수랑 때 좋았다 만다 이렇게 기대를 많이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금수랑은 비각성 시절 때 한 이 티어 정도 되는 캐릭이었습니다. 왜 이 티어 정도 되는 캐릭이었냐면 이니시가 캐릭이 안 좋아요. 캐릭 자체가 이제 이니시를 걸 수 있는 수단이 많이 부족해서 수비형 캐릭이라 티어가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일 티어였다 사기였다 하시는 분들 말은 듣지 마세요. 실제 현실로는 이 티어에서 삼 티어 정도 사이에 있던 캐릭이었다라고 보시는 게 맞고, 사냥도 보통 중상 정도였고 싸움에서 조금 애매한 부분의 포지셔닝을 하고 있었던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 기대를 하는 분들이 이제 이유를 좀 들어보면은 스킬 구성이 아무래도 워낙 좋기 때문에 각성이 이, 이 계승이 낭랑으로 나왔을 때 굉장히 철랑보다 훨씬 좋지 않겠나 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기대를 하신다면 저는 그 부분도 굉장히 동의하는 부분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스킬. 일단 기본적인 것만 볼게요. 대충 그냥 뻗어차기 사냥이고, 이거는 뭐 <laughs> 나와봤자 의미 없고, 섬광 뭐 이런 건 사냥 스킬 필요 없는 스킬이고요. 자, 주력 사냥 스킬 병력장. 일단 기본적으로 주력 필요한 스킬을 좀 보자면은 주력 사냥 스킬 병력장이죠. 병력장 같은 경우는 사냥할 때 좋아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쓰냐면은 그냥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사냥, 사냥용 스킬이에요. 사냥용 스킬. 그리고 연계로도 많이 썼는데 지금 슈아를 들고 나와, 나오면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은 공간벼락. 금수랑의 사기 스킬이라고 불리는 공간벼락입니다. 이거는 전방가드 스킬인데 광역이에요. 이거를 하둠에서 사냥용으로 쓴다면, 이거를 하둠에서 사냥용으로 사용을 한다면 어떨까요? 자, 병력장 빵, 빵, 빵 하둠에서 빵 사냥용. 그래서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기대를 하고 있겠죠. 세 번째, 신수걸음. 거, 이, 그 당시 검은 사막계의 센세이션을 일으켰다. 모든 사람이 이렇게 뚜벅이의 구르기 스킬이었다가 바로 금수랑이 이런 신수걸음 슈퍼아머 스킬이었어요. 이 당시에. 그냥 이런 이 거리를 슈아 스킬로 앞질러 갑니다. 따라갈 때도. 그래서 신수걸음 빵, 빵, 빵 공간벼락 촥 이렇게 많이 사용을 했었던 기억이 난 스킬이고요. 다음 스킬로는 이제 채찍이도 그냥 사냥 스킬인데 거의 안 쓴 스킬 요거는. 그 다음은 나무 오르기. 당시 슈아 스킬이었으나 거의 안 써요. 이건 별로 안 좋았던 스킬이에요. 이거는.
그냥 별로 딜도 안 들어가고 생존용으로 쓴 스킬들. 사실은 요런, 요런 스킬은 계승으로 나오면 별로 안 좋겠죠. 왜냐면 딜링도 애매하고 좀 애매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조금 생각하는 나무오르기 빵 빵 빵 빵. 뭐 스킬은 화려하긴 하지만은 좀 애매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어, 볼 수 있는 스킬이 숨, 어, 지려밟기가 있죠. 지려밟기가 어찌 보면은 슈화는 없지만 그 당시에 주력 딜링과 주력 사냥 스킬이었던 건데, 어떻게 썼냐면은 신수걸음 가가지고 연결로 지려밟기 빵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사냥할 때도 병력자 빵 빵 신수 신수 딱하다 주력 빵 공간벼락 빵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하던 주력 스킬 중에 하나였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볼 수 있을 만한 스킬은 이제 숨통 태우기. 이건 무적 스킬이에요. backstep 무적이. 일단은 요것도 나와야 되겠죠. 피브이피용으로 사용을 한다고 치면은 숨통 태우기, 요것도 기대가 된 스킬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무적으로 backstep한 스킬입니다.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볼만한 스킬이 이제 할퀴기도, 요거는 그냥 사냥용이라 보시면 돼요. 사냥용이라. 네, 할퀴기 같은 경우 아까 안 보셨죠? 할퀴기 같은 경우 그냥 이렇게 사냥용, 광역 사냥용. 요것도 사냥용으로 나오면 꽤 좋겠죠. 그죠? 이렇게 공간벼락 쓰고 이렇게 쓰고, 그리고 사냥용으로 할퀴기 쓰고, 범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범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하둠에서 사냥을 하고 싶으신 많은 철랑분들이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지려밟기, 숨통태우기, 발톱 올려치기. 발톱 올려치기 같은 경우도 좋은 스킬, 사냥용으로는 굉장히 좋은 스킬이에요. 이것도 보시면 그냥 이런 식으로 쓰는 건데, 근데 거의 쓰진 않았고, 요것도 좀 빼야 되겠네요. 요거는 좀 기대는 스킬에서 빼버리고, 음, 땅벼. 요것도 별로 안 쓰는 스킬, 그냥 사냥용입니다. 별로 필요 없는 거고. 자, 공포의 고동은 광역 스턴 스킬이었어요. 이게 슈퍼아머 스킬이었는데, 사실 지금은 이런 스킬이 나오면은 좋을 게 없겠죠. 네, 이 범위에서 스턴을 맞는 메커니즘도 아니고 다 슈퍼아머기 때문에 이렇게 이 스킬은 제가 개인적으로는 계승에서는 좀 뺐으면 좋겠는, 별로 이런 스킬을 슈아 들고 나오면 슈아 낭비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다음 스킬을 보자면은 밀파, 주력 스킬이죠. 이거는 주력 스킬, 밀려오는 파도. 어, 범위들이 엄청나죠. 보시면은 자, 병력장, 공간벼락, 신수걸음, 이동 가능하고, 그리고 이건 무적 스킬이고, 할퀴기, 밀파. 범위들을 보시면은 하둠에서 굉장히 일단 좋은 스킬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발톱 올려치기는 아까 보셨고, 사자후 <laughs> 제일 주력이겠죠. 제일 주력. 이렇게 사자후. 요거도 똑같이 슈퍼아머의 통돌이.
이런 스킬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만약에 이 지금 이 스킬 구성으로만 나와도 사냥은 거의 뭐 무조건 top이겠죠. 보시면은 병력장 빵빵, 공간벼락, 신속걸음 이동기로 좋고, 그리고 이건 무적 스킬이고, 광역기, 밀파 <laughs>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고, 그죠? 또 세탁기 이렇게 음, 돌릴 수가 있는. 일단 다들 기대를 하신 이유를 알겠죠. 이거는 보면은 스킬 구성들 범위가 너무 좋고 하둠 사냥터에서 좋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용캐릭 기준으로는 이게 비각성 캐릭인데도 범위가 이 정도로 좋기 때문에 각성으로 나왔을 때 얼마나 좋았, 좋아졌을지 좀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캐릭이 아닌가. 근데 스킬 구성을 보면 아시겠지만 좀 이니시가 부족해요. 몸니시에이팅 일 대일에선 좀 불리하고, 지금에 있는 구성으로는 떼쟁에서는 조금 이제 고투력용으로 쓸만하다. 그리고 사냥 좋아하시는 분들은 쓸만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자, 그리고 이제 금수랑 최대 장점이 직발하는 흑정궁이거든요. 흑정궁이 직발이에요. 이렇게 빵! 누워있으면 이런 상대한테 직발 데미지가 들어가고, 그리고 정말 많이 기대가 되는 거 바로 탑니다. 이걸 타고 다녀요. 흑랑이랑 합체할 수 있어요, 시간을 동안. 이거를 어떤 식으로 구현을 했을지가 진짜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사실상 용캐릭이 이런 식으로 타고 그냥 할키면 돌아버리거든요. 근데 투력이 애매한 캐릭 타버리면은, 투력이 애매한 캐릭 타면 애매하긴 한데, 이렇게 이제 이동기도 되고, 이런 식으로 공격, 방금 보셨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때려요. 실제로 싸움할 때 이렇게 사용이 됩니다. 이렇게 용캐가 흑랑 타면은 진짜 지옥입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고투력분들이 낭랑을 고민하지 않을까. 일단 평가를 좀 하자면, 실제 비각성 때는 조금 이 티어, 삼 티어 사이에는 애매한 포지셔닝이 있었으나, 현재 하둠이란 사냥터가 나왔고, 그 현재 캐릭터 메커니즘상 낭랑 같은 경우는 꽤 얘도 타는 말, 얘도 타는 말, 낭랑 같은 경우는 좋을 확률이 저는 좀 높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어, 싸움을 사냥으로만 봐도 괜찮을 것 같고, 야, 싸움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역할을 좋게 할 수 있는, 다만 어떤 스킬에 슈퍼아머를 달고 나오느냐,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여기 올려놓은 대로만 들고 나오면은 존내 사기 캐릭이거든요. 여기 올려놓은 대로 그냥 병력장, 이거는 빼도 되는데 공간벼락, 제일 중요한 게 공간벼락, 이거랑 신수걸음, 그리고 여기 있는 즈려밟기, 그리고 숨통탱 무적이니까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 여기에 있는 이제 밀, 밀파, 그리고 할퀴기, 사자오. 만약에 사자오 밀려오는 파도 공간벼락, 할퀴기 네 개 슈퍼아머에 일 무적, 신수걸음까지 만약에 넣어준다. 이 정도면은 솔직히 말해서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전체적으로 사냥은 뭐 괜찮지 않을까 봅니다. 우선 뭐 다음 주에 나오게 되니까 확실히 도제보다는 마지막, 서로 둘 다 마지막 계승 캐릭이지만은 도제보다는 아무래도 네, 이 낭랑에게 더 기대가 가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 타고 다니는 스킬이 너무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음, 기대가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요? 일단 낭랑 나오면은 제가 또 캐릭 리뷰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